하나님의 편 사람들은 하나님 뜻대로 움직이고 기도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. 계속적으로 여호수아에게 말해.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라. 하나님 편에 서라. 자, 우리 한번 이십칠 절 읽어볼까요? 시작. 오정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저희를 조롱하여 가로되 큰 소리로 불어라. 저는 쉬는지 묵상하고 있는지 혹 잠깐 나가는지 혹 길을 행하는지 혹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며. 이십팔 절 읽어봅시다. 시작. 이에 저희가 큰 소리로 부르고 그 부르를 따라 피라 하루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을 사망하더라. 이게 무슨 모습이에요? 귀신 새끼들 모습이지. 안 그래요? 아, 기도가 안 되니까 뭐 칼로 뭐 이지랄 떠는 거야. 여러분, 뭐 우리 합동측 교회 소속된 게 뭐 어떤 목사가 뭐 똥 퍼먹이고 말이야. 성도들을 똥 퍼먹였대. 말 안 듣는다고 똥 퍼먹이고 뭐 때리고 폭행하고 그런 거 다 귀신이 하는 짓이에요. 그 타작마당 있잖아요. 여러분 들어봤죠? 타작마당 한번 쳐보세요. 인터넷에. 그거 막 이게 이게 이 귀신들이 하는 거야. 그래서 딱 보면 뭘 티가 나. 이단 연구 한국에서 말이야 거의 말이지, 응? 최고의 이단 연구자가 저하고요, 응? 계속 가까이 있었습니다. 그 사람. 아, 제가 말이지 저는 뭐 거의 뭐 돈을 그렇게 받지 않아요. 무료로 주고 무료로 받아. 내 성격이 그래. 난 욕심이 없는 사람이에요. 아주 소문났어. 욕심이 없는 사람이야. 야, 목사님이 말이야 그 타작마당 이단 아니라고 빼고 거기서 돈을 뭐 일억을 받아가지고 말이야 책을 우습게 한 우습지도 않은 책을 만들고. 내가 매번 갔으면요 그 사람 안 죽었어. 이름만 대면 유명한 사람이야. 근데 타작마당 신옥주 그거 이단 아니라고 이단에서 빼줘. 그리고서는 쓰러졌는데 제가 왔으면 살렸지. 제가 안 가는 사이에 죽어버렸어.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그 왜 사람을 때리고 그래? 박태순도 때리라고 그래. 그, 저, 저, 뭐, 폭행하고 말지, 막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뭐, 그거 다 이단들이야. 이단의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응? 창과 칼을 그 몸에 들고 어떤 놈들은 지혜를 불 가운데 던지는 이단들이 있다니까.
하나님의 신은 그런 신이 아닙니다. 정확한 하나님의 신을 믿어야 돼. 그게 중요해. 한국교회 말이야, 여러분들 이 유튜브 보는 목사들 말이 정신 차려요. 어디서 뭐 삼 개월 만에 육 개월 만에 말이야 오십만 원 주고 아, 아 신학교 졸업해가지고 목사 가운 입고 그따위 짓 하지 말아요. 그리고 정상적인 목사들도 말이야 그런 새끼들 그 교육해가지고 목사 안수 주지 마라. 재수없어. 우리 교회를 중심으로 오백만 달러 일곱 개. 아이고 우리 교회 사분의 일만 한 거 거기서 목사 안 주는데 아이 더러워서 씨. 나 저, 여러분들 저보고 목사, 목사라 그러지 마세요. 박사님이라 그러세요. 알았어요?
예.